신규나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일단 먼저 쫄작. 여러분들의 쫄작을 어떤 영웅으로 해야 되냐면 일단은 이 기드온이라는 영웅을 우선적으로 만들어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
이제 물론 처음 복귀한 분들은 이 영웅이 없어. 그러면은 대체 영웅으로 연희가 있습니다. 연희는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날 깨,
그래서 연희를 놓고 여기 자동 모험 설정에서 이제 교체 우선순위를 개체수 많은 순으로 하시고 영웅을 최대 레벨까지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네 개를 바꿔주시고요.
날
그 다음에 스킬 설정을 첫 라운드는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두 번째 라운드는 이 생명력 감소시키는 이 스킬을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강화가 된 오성 애들은 또 육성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쫄작의 산물로 육성 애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쌓인 육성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초월작을 해서 토파즈를 모아주셔야 돼요. 새롭게 만들어서 계속 초월을 해주는 겁니다.
초월이 성공했어요.
이제 물론 이게 오십 레벨이 되면 파, 판매를 하면 되죠.
편지가 왔나봐요.
토파즈를 꾸준히 받아야 되는데 매 월마다 반드시 구매, 토파즈로만 구매할 수 있는 재화가 있습니다.
말해봐요.
먼저 스페셜 맞는 조각, 그 다음에 각성의 조각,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피브이이, 이제 모험이나 이제 스마트, 그 다음에 용병단 또는 천상의 계단, 이 네 가지가 대표적인 피브이이 컨텐츠인데, 이제 여기에 관련해서 키워야 될 영웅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제 딜러. 딜러는 이 연희와 피담만 키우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앞줄 버퍼로는 스페셜 영웅에서 알림, 바네사 이 두 마리를 키우시고요. 일반 영웅에서는 실비아, 아리엘, 유리, 벨리카 이렇게 네 마리를 키우시면 됩니다. 알림을 키워야 되는 이유는 생존기가 굉장히 좋아요.
좋은 소식 많이.
그리고 마법형 영웅의 오통간 반격 면역 효과를 부여하는데 이게 딜러 연희와 굉장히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날 깨우다니.
그 다음에 바네사는 얘도 마찬가지로 생존기가 괜찮고 그 다음에 효과 공격 확률을 올려주고 방어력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얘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방황하는 자여.
그 다음에 일반 영웅에서 실비아.
너의 영혼을 거두어 주마.
실비아는 몸빵도 좋고 이제 치명타와 치명타 데미지 버프, 그 다음에 신화게이지 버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리엘은 유일하게 피브이이에서 후방 영웅의 속공을 부여하는 영웅이죠.
이제 지켜줄 거예요.
추가적으로 일에서 삼 인기 데미지를 증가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유리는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 확률과 약점 공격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데?
그 다음에 벨리카는 이 친구도 생존기가 괜찮고 이제 피해량 증가 버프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신화게이지 관련 버프가 있습니다.
결국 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영웅들, 여기 네 마리와 이렇게 네 마리를 우선적으로 신화각성을 하고, 어, 키워주시면 덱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만들어야 되는 장신구와 장비가 있습니다. 먼저 연희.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연희는 이 포스전 약공이라는 장비를 최대한 만들어 주세요. 이게 신규나 복귀를 하면 이런 식으로 막 박혀 있을 거예요. 플러스 칠 강짜리가 막 박혀 있을 건데 이거를 전부 다 빼세요. 다른 탭에 있는 약공을 전부 다 빼가지고 연희한테 몰아줘서 십 강 장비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보석도 기댐증, 약댐증, 이제 뭐 각계증이나 이제 판사무시라는 보석이 있어요. 이 판사무시 이렇게 네 가지를 연희가 속해 있는 구사왕 탭에 보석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담 같은 경우는 이 포스전 치명타에 피브이이용 방어무시 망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용 장비는 이 삼 옵션은 필요가 없습니다. 길드 던전에서만 쓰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다른 옵션, 치명타나 약공 확률을 꼭 구해서 가지고 있어 주셔야 되고요. 보석도 약공, 약댐증, 그 다음에 각계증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신구 관련해서는 먼저 연희는 연희 전용 장신구, 이제 광기의 용기, 용기의 광기, 이 장신구를 자주 쓰고요.
날 깨우다니 겁도.
두 번째로 자주 쓰는 게 이 광기의 응징, 육성 응징을 자주 씁니다. 그 다음에 비담 같은 경우는 이 용기의 쇄도라는 장신구를 가장 많이 써요. 이제 그 다음에 이 용병단 전용으로 이 약속의 광기라는 장신구를 씁니다. 이 장신구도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용병단을 클리어하고 싶으면. 그리고 신규나 복귀 유저분들 초반에 재화를 좀 많이 퍼주거든요. 이 모험 클리어 보상도 굉장히 많이 퍼주고, 하여튼 뭘 많이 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재화를 받으면 신이 나가지고 결투장에 전부 다 때려 박습니다. 이제 뭐 용병단이 어려워요, 천개가 어려워요 하고 여러 사람들이 왔는데, 이제 그분들 계정을 딱 들어가서 이 아리안 얘를 클릭을 하면 얘 장비는 삐까번쩍합니다.
후회할 일은 만들지 않는 게 좋단다.
여기에 힘을 다 썼어. 막 뭐 비담 이런 걸 들어가면은 속속, 어? 강화도 안 돼 속속 껴놓고, 황후구도 막 이렇게 초라하고 막 스제가 막 이딴 거 껴놓고, 그리고 장신구도 없어. 당연히 없겠죠. 결투장 영웅한테 올인을 했기 때문에 이 각성 강화 시키는 거 초반에 어렵거든요. 그래 놓고 이제 와가지고 아, 용병단 천 개가 너무 어려워서 안 밀립니다. 그 재화를 가지고 피브이이 애들한테 투자를 했으면 알아서 계정이 빨리 성장하고 알아서 결투장 티어가 오릅니다. 자, 그리고 복귀분들, 신규나 복귀분들 루비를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는 분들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본인이 이 루츠라는 펫과 마이라는 펫이 있어요. 이 두 펫이 없다. 그러면 이 두 펫을 얻을 때까지 펫 뽑기에 올인을 하세요.
뭐하고 놀까?
물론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영혼 전수를 해줄 루비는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이 루비는 항상 남겨 놓은 상태에서 펫 뽑기를 대략 사천 개 정도 되는데 이거는 항상 남겨 놓으세요. 그래서 펫 뽑기가 끝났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룬. 이 룬이라는 게 있습니다. 룬을 반드시 찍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탐험 포인트를 어떻게 쓰셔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우선적으로는 신화 스킬을 뽑으세요. 신규 복귀분들은 아마 신화 스킬이 없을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육성 신화 스킬이 나올 때까지 신화 스킬을 꾸준히 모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신화 스킬이 어느 정도 모였다. 그러면 보석에 무조건 여기에 올인을 하세요. 이 가운데 있는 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재화를 보면 일반 만능 조각과 스페셜 만능 조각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페셜 만능 조각은 반드시 쓰지 말고 모아두세요. 이 조각은 무조건 구세나 구세븐나이츠 한테만 쓰셔야 됩니다. 다른 일반 스페셜 영웅한테 쓰면은 나중에 피눈물 흘리실 거기 때문에 절대로 쓰지 말고 잘 모아두세요. 그리고 매 월마다 월간 엘리스 샵이라는 게 열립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구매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로는 스마트 증표, 각성 세나 장비 선택권, 이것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대장간 포인트를 올리기 위해서죠. 이제 그 다음에 백 개 선택권과 백 개 소환권이 있는데, 선택권은 하지 마세요. 이거는 루비가 너무 손해이기 때문에 하지 말고 백 개 소환권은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 이유, 여기서 구세나 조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방금 구매한 백 개 소환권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구세나 조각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구세나 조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제발 한 번만 더 나와줘. 나이스. 방금 갤리두스도 나왔죠? 이제 본인이 영혼 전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를 구매하시고 전수를 할 필요가 없으면 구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월간 엘리스 샵은 이렇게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시는 숙제 중에 이 재화 던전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골드 던전은 무조건 추가 입장을 다 해주세요. 이걸 해야 되는 이유는 골드랑 이 강화 재료를 꾸준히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 달빛 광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조합에서는 매 월마다 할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영웅 탭에 가서 반드시 해야 될 게 이 구세나 선택권인데, 여기에 있는 재료가 없어. 그럴 때만 이 옆에 있는 탭에서 만드시고, 이 나머지 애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육성 영웅을 차라리 아까 말했던 초월 재료로 써서 토파즈를 모으세요. 펫은 하지 마세요. 여기 스페셜 선택 소환이라고 있어요. 이제 보면 스페셜 펫 선택이 있는데, 신규나 복귀분들은 무조건 이 브란브론이란 펫을 뽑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장비를 가면 여기 육성 보스 보석 선택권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세나 보석이 소모가 되는데 이 세나 보석은 어디서 얻냐? 이 접속 시간 보상을 보면 여기서 매일매일 육성 세나 보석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걸 모아서 여기서 필요한 보스전 보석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방어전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여기 대전에서 방어전을 가면 보상 목록에서 제일 끝에 다크나이츠 보석 조각이 있죠. 이거를 그냥 매일매일 플레이를 하세요. 그냥 한 대충 오 라운드까지만 가도 돼. 그러면은 일주일에 하나씩 이 보석 조각을 줍니다. 그럼 저 보석 조각을 꾸준히 모아서 다크나이츠 보석을 하나씩 만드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기타에서는 일단 우선적으로 피나라고 하죠. 이 피나를 우선적으로 만들어서 속성 애들을 초월을 시켜서 토파즈 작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할 게 이 천상의 돌, 이거는 반드시 만드셔야죠. 여기 재화를 가면 여기 이성 루어라고 이 파란색을 넣어서 각성의 조각을 또 얻을 수 있어요. 이거 매일 쫄작하면 쌓이니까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다섯 개 넣어가지고 각성의 조각 얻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상점, 이제 컨텐츠를 가면 매월 장신구 코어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길드 상점, 여기서, 여기서 장비 강화 재료를 얻으시면 됩니다. 이 스마트에서는 우선적으로 보석 강화 재료를 먼저 받으세요. 그리고 나서 남는 포인트로 세공 포인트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별의 축복은 당연히 불사의 반지 one tool이고, 고대 주화도 마찬가지로 일단 피나를 먼저 받으세요. 초월작으로 토파즈를 얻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영혼의 정수는 아마 초반에 많은 분들이 없을 거예요. 잠재 뚫을 때 써야 되기 때문에. 결투장 재화도 마찬가지로 불사의 반지 one tool이죠. 투기장 포인트도 이 투기장도 꾸준히 하세요. 그냥 저도 돼. 이 투기장 가가지고 그 매 주마다 신청을 해서 투기장 포인트를 꾸준히 받고 투기장 포인트로 무조건 이 스킬 북 소환권을 모으셔야 합니다. 난타전은 쓰지 마세요. 난타전은 그냥 킵.